여러분, 초가을이 넘어서서 겨울에 문턱에 있기 때문에 날씨가 오늘 좀 쌀쌀합니다. 그러나 굉장히 오늘 보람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경기도 파주는 평화 무드가 조성되는 DMZ가 있어서 거기는 평화 수도로 합니다. 근데 이곳 양평은 굉장히 관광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관광 수도로 우리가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DMZ가 사람의 손길이 안 닿은 지가 70년, 이 파랑도도 사람의 손길이 안 닿은 지가 70년입니다. 여러분, 저렇게 아주 멋진 햇살이 눈부시게 비추는 이곳은 파랑도입니다. 이 파랑도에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압권은 미래의 식량으로 여기는 유토피아입니다. 자, 이렇게 보다시피 이 많은 나무들, 이것이 속칭 유토피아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유토피아에 여러분 나무는 보셨지만, 자, 이 한번 열매를 보시죠.
자, 이렇게 보면 한국의 호두와 같이 생겼네요. 네. 자, 그런데 안에 이 보면은 열매도 역시 호두와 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유토피아 중에 아주 큰 품종이죠. 다시 말하면은 육종 기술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재생해서 만든 유토피아 할아버지라고 합니다. 정말로 앞으로 이것이 이제 많은 식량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미래의 먹거리로 거듭나지 않겠는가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 유토피아를 이곳에서 이제 키워서 특히 양평에 먼저 보급을 하고 해서 전국 전 세계적으로 이 유토피아를 보급하려는 그런 꿈을 박교수 교수님께서 갖고 계십니다. 그럴 수 있는데 아주 정말로 이 황금기는 35가마, 35가마를 딸 수가 있다네요. 그러면 그 나무 하나에 17명이 먹고 살 수 있다는 이 나무입니다. 네, 그래서 미래의 먹거리로 등장하는 유토피아. 아, 정말로 꿈같은 이야기고 믿겨지기가 잘 않네요. 네, 앞으로 점점 이 유토피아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과 여기에 대한 홍보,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체화될 수 있는 또 미래 희망을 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계속 앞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자, 이걸 까보겠습니다. 예. 네. 자, 바로 까니까 이런 호두 같은 알이 나오네요. 네. 처음 봤습니다. 네. 여러분 처음 구하시죠? 네. 우리도 오늘 처음 구해. 뭐냐면은 이 호두같이 생겼는데, 이 유토피아가 더 커요. 그래서 이거는 유토피아 할아버지 나무라고 그러네요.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거는 뭐라고 그래? 말이야. 밑에.
자, 유토피아 할아버지 나무.
할아버지.
열매가 크네요.
야, 지구를 뚫어서 멕시코까지 뚫으라 해가지고 2150m를 쏘는데 이거 봐요. 이런 그 다이아몬드 이게 헤드가 뚝뚝 부러져서 안 돼.
예, 예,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그 솔밭이 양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저 논으로부터 2m 50이에요, 높이가. 거기까지 내 물이 계속 넘치는 거야. 물이 넘쳐. 그런데 그냥 그 계란 썩은 거 있지. 그냥 코를 못 들어, 유황 냄새 때문에. 그래서 그 어디죠? 경북에 어딘가 어디 유황 온천이 유명해요. 그거요 6배가 더 좋아.
그래서 여기에 기가 막힌 미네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지금 이제 서울에 가면 내가 그 요만한 거 한 병씩 줄 테니까 한번 마셔보라.
예.
그 미네랄 워터가 지금 여기서 나와요?
응?
미네랄이 나와요, 물이?
나오지, 나오는데 지금 전부 전기를 좀 내리면 그래. 저기 한번 들고 와. 올리면 아, 그래.
여기가 온천수라는 얘기네. 예?
여러분, 이 감하고 제 이 옷하고 잘 어울립니까? 네. 자, 여러분, 이 파랑도에 박 교수님께서는 육종학의 거목이십니다. 육종학 중에서, 육종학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어떤 식물 같은 걸 갖다가 다시 개발해 가지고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서 보급하는 거, 뭐 아마 그런 걸 육종학이라고 하는데 보십시오. 그러면 그 과정에서 뭐가 있는가 하면은요, 축공법인지 다시 말하면 이 높이를 낮춰주는 겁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크기를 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다시피 이 나무가 높지 않잖아요. 우리 집에도 이 감이 있는데 감 따려면 사다리 나가지고 막 위험해가지고 이게 안전모 쓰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큰 감들이 정말 감 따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높이 안 되니까 나무를 흔드니까 다 땅에 깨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딱 눈 감고 하나 딱 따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야, 이런 미래의 어떤 육종학이라는 것이 이렇게 우리 시대에, 우리 미래에 정말로 먹거리가 되지 않는가라는 것을 눈으로 보니까 금방 이해가 되네요. 대단합니다. 여러분, 양평의 숨은 명소, 양평의 DMZ와 같은 파랑도를 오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 약 50년 동안, 즉 연수로 말하면 70년 동안 우리의 그 혼이 담아있는 파랑도, 박 교수님께서 오랜 세월 동안 갖고 온 이 파랑도의 속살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 양평을 많이 계획해 주시고 특히 이 파랑도에 대한 여러분의 그 숨은 가치와 앞으로 이곳에서 전개될 여러 가지 일들에 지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